와, 최근에 MAG7 주식들 정말 크게 흔들렸죠? 많은 분들이 아, 이거 팔아야 하나 하고 공포에 떨었을 텐데요. 그런데 과연 지금이 모두가 패닉에 빠져야 할 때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이걸 절호의 매수 기회로 봐야 할까요? 오늘 분석을 통해 그 답을 한번 찾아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먼저 시장의 이 패닉 심리가 뭔지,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기회는 뭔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의 배경에 있는 거대한 AI 인프라 붐, 그리고 빅테크들의 진짜 속셈은 뭔지 파헤쳐 볼 겁니다. 차트 보는 법도 간단히 짚어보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위한 투자 전략까지 딱 이 다섯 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장의 패닉과 기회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두가 아, 망했다 하면서 매도 버튼을 누를 때 왜 어떤 사람들은 조용히 웃으면서 이걸 기회라고 생각할까요? 그 사람들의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던져봐야겠죠? 도대체 왜 이번 주에 기술주들이 그렇게까지 떨어진 걸까요? 겉으로 보기엔 에이아이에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냐, 이거 거품 아니냐 하는 불안감 때문인 것 같은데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 두 가지 시각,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한쪽은 AI 지출은 미친 짓이야, 시장 무너진다, 다 팔아, 이렇게 감정적으로 반응하죠. 근데 다른 한쪽은 어때요? 아주 차분하게 음, 조정이 오고 있군, 매수할 지점을 찾아봐야겠다, 이렇게 계획적으로 접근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후자, 감정이 아니라 계획으로 움직이는 투자자들의 관점을 따라가 볼 겁니다.
좋아요. 그럼 그 계획적인 투자자들이 도대체 뭘 보고 있길래 이렇게 태평한 걸까요? 그들이 보고 있는 건 바로 AI 인프라라는 거대한 돈의 흐름입니다. 지금부터 수천억, 아니 수조 원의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 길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우선 Meta부터 볼까요? 이 회사가 AI 인프라에 쏟아붓겠다고 공식적으로 확인한 돈이 무려 육천억 달러입니다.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팔백조 원이에요. 팔백조. 상상이 가시나요? 이건 그냥 뭐 좀 투자해볼까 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디지털 제국을 건설하겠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뜬 소문이 아니라 이게 현실이 된 거죠.
이게 Meta만의 얘기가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Amazon도 보세요. OpenAI랑 삼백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십조 원이 넘는 규모의 Nvidia 지피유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건 뭐 AI 인프라 전쟁이 이미 시작됐다는 걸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죠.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게 오늘 분석의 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람 뽑고 교육시키는 데 쓰던 돈이 이제는 컴퓨터 사고 데이터 센터 짓는 데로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잠깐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라는 거죠. 이건 그냥 트렌드가 아니라 자본의 흐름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런 큰 그림을 머릿속에 넣고 Meta 주가를 다시 한번 보세요. 주가가 지금 이백 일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장기적인 추세선보다 아래로 내려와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이걸 보고 어, 어, 위험한 거 아냐? 하겠지만 이 분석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과거 Google이 로켓처럼 쏘아 올려지기 직전의 모습과 똑같다. 이건 엄청난 기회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빅테크들은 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그냥 뉴스 헤드라인만 봐서는 알 수 없는 그들의 진짜 전략적인 움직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Apple이랑 Google의 시리 파트너십이 딱 좋은 예입니다. 연간 십억 달러요. 이 두 회사한테는 솔직히 껌값이죠. 이 계약의 진짜 의미는 돈이 아니에요. Google이 전 세계에 깔린 수십억 대의 Apple 기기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얻고 그걸로 미래에 뭘 할 수 있을까? 바로 그 가능성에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입니다. Tesla 주주들이 Elon Musk한테 주기로 승인한 보상안의 잠재적인 가치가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조 원이 넘습니다. 아니, 한 사람한테 어떻게 저런 돈을 하고 놀라기 전에 그 내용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근데 저 일조 달러가 그냥 수고했어 하고 주는 보너스일까요? 절대 아니죠. 이 슬라이드를 보세요. 저 돈을 받으려면 말도 안 되는 미션들을 클리어해야 합니다. 시가총액을 지금의 몇 배로 키워야 하고 차를 이천만 대나 팔아야 하고 심지어 인간형 로봇을 백만 대나 배치해야 해요. 이건 그냥 월급이 아니라 회사의 미래, 아니 인류의 미래를 바꾸라는 일종의 퀘스트인 셈입니다.
자, 이제 약간 기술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근데 겁먹으실 필요 없어요. 복잡한 수학 공식 같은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는지 그 도구로서 차트를 보는 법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핵심 개념 중에 backtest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쉽게 말해서 점프해서 천장을 뚫고 이 층으로 올라갔다고 쳐봐요. 그 다음에 다시 살짝 내려와서 방금 뚫고 올라온 그 바닥이 튼튼한지 콩콩 뛰어보는 거예요. 아, 이제 여긴 안전한 바닥이구나 확인하는 거죠. 이 분석에서는 최근 Amazon 주가 움직임이 바로 이 바닥 다지기의 완벽한 예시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예로 들면 이게 딱 보입니다. 이 분석이 주목하는 가격이 바로 사백구십오 달러인데요. 왜냐, 예전에는 여기가 절대 뚫지 못하던 천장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뚫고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그 근처로 내려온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가 튼튼한 바닥이 되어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바로 backtest가 일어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이런 게임 플랜을 짜볼 수 있다는 거죠. 좋아, 사백구십오 달러 근처에서 한번 들어가 보자. 목표는 오백오십 달러로 잡고. 하지만 혹시 모르니 사백칠십 달러 밑으로 빠지면 미련 없이 손절하자.
이렇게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고 얼마에 손절할지를 미리 정해두는 것, 이게 바로 감정이 아니라 계획으로 투자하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가지고 우리 투자자들은 뭘 해야 할까요? 패닉에 휩쓸리는 대신 나만의 프로세스를 만드는 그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계획적인 투자자의 도구 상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시장이 난리치기 전에 미리 계획을 세워두는 것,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 정해두는 것, 그리고 내 돈을 지키기 위해 손절매는 필수고요. 또 모든 투자가 성공할 수는 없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매일 오르내리는 주가, 즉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세운 원칙, 즉 과정을 믿고 꾸준히 지켜나가는 겁니다. 결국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투자는 결국 심리 게임이거든요. 모두가 공포에 질려 도망칠 때 침착함과 자신감을 유지하는 것, 그것 역시말로 평범한 투자자와 위대한 투자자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시장이 폭락하는 순간이 온다면 여러분은 그걸 그저 두려워하며 패닉에 빠지시겠습니까? 아니면 아, 재미있는 퍼즐이 나왔네. 내 계획대로 한번 풀어볼까? 하고 차분하게 맞서시겠습니까?